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각 기력별로 여러분들의 바둑 실력을 업그레이드 시켜드리는 바둑 1타 강사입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도 한큐대국 9단전에서 포석부터 좋은 강의 내용으로 여러분들의 바둑 실력을 업그레이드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국을 시작합니다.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네, 오랜만에 대만 분이 한분 들어오셨고요. 오늘은 한국 대 대만, 한국 대 대만전은 한 대라고 설명을 드려야 될까요? <laughs> 네, 제가 흑을 잡았고요. 상대분은 이제 대만의 구단입니다. 날일자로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오늘 제 대국편 강의 보시고 이제 여러분들도 각자의 기력에서 1승, 2승, 3승 많이 도전해 보시고요. 이렇게 협공해서 주말에도 많은 급수 향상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 칸 높은 협공 정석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좀 두터움을 좀 이렇게 차지하려고 할 때 많이 나오고요. 두고 잡아서 끊어서 바로 전투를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이쪽을 단수 치고 뻗었는데 이거는 지금 배석이 백이 조금 안 좋지 않을까요? 이거는 밀었을 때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일단 젖히고요. 둔 이상은 뻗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근데 뻗으면은 여기를 가만히 뻗는 자리가 딱 급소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그 자리를 둬도 네, 일단은 호구 하나 치고요.
마지막입니다. 하나, 하나,
네, 이어주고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일단 끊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일단 흑이 처리가 좋습니다. 초반 스타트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하나, 하나,
네, 이제 거기를 뒀는데 이제 가만히 때려서 백은 여전히 곰마거든요. 근데 흑이 나가는 자세가 굉장히 두터워요. 지금. 네, 일단 뻗어주고 여기도 받아야 되거든요. 지금 안 받으면 나와서 끊기는 수가 있어서 일단 받아야 되는데, 이쪽을 먼저 침투해서 이쪽부터 일단 공격을 한다면 괜찮아 보이네요. 네, 단수를 치고, 네, 이건 패가 되긴 되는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그런 조금 악수패감을 써야 되거든요. 백 입장에서. 그건 이렇게 때리고요. 네, 젖혀서. 아, 네, 조금 손해봤나요? 네, 이제 거기를 둘 때 여기를 뻗어서, 네, 이제 연결을 한 상태에서 그래서 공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넘어가서 좌측에는 좀 손해를 봤는데 이쪽이 엷어졌잖아요. 거기 보류하고 이쪽부터 걸쳐서, 네, 바둑은 아직은 서로 어렵습니다. 네, 3-3 진입하고,
하나, 둘, 셋, 넷,
네, 이어주고요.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백도 일단 호구 쳐서 지켜야 됩니다. 거길 뒀어요. 막아주고, 네, 젖혀서,
하나,
네, 계속 키워볼게요.
둘,
네, 뻗어주면 이제 아래쪽만 키우면 네, 흑이 좋겠죠.
하나, 둘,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하나,
그 자리가 조금 껄끄럽긴 하네요. 한번 붙여볼게요. 여기가 또 이제 다 집이 나면 조금 곤란해질 수가 있거든요. 네, 붙여주고 네, 일단 치봤고요. 막아 온다면 단수 치고 한 칸 띄어서 네, 단수 치고요. 한 칸 띄면 결국엔 지켜야 되거든요.
둘, 셋, 넷, 다섯,
네, 상립으로 두고 지킬 때 여기 들여다보는 수가 선수여서
둘, 셋, 넷, 다섯, 하나, 하나,
네, 들여다보고 네, 자세를 잡아볼게요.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그 수는 이제 이렇게 붙였을 때 근데 이게 살면은 여기가 다 깨져서 백이 좀 곤란한 상황입니다. 네, 이렇게 이으면은 네, 일단 타개는 잘 됐습니다. 위쪽 같은 경우도 은근히 탄력이 있어서 네, 하나 띄워주고요. 네, 상대분도 이제 바둑이 여의치 않기 때문에 초강수로 버티고 있는 거거든요. 일단 젖히고 자연스럽게 나와볼게요. 이어서 결국엔 여기 지켜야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끊어서. 네, 그 자리는 네, 일단 여기를 하나 두고 이쪽이 뚫리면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네, 거기를 일단 둬야 되는데, 네, 일단 여기를 붙이고요. 흑이 제법 탄력이 있어서 죽을 돌은 절대로 아닙니다. 그 자리를 둬요? 수는 네, 단수 한 방 치고요. 네, 여기도 하나 나와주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건 백이 좀 행마가 좀 무너집니다. 네, 일단 여기 미는 수가 선수여서 받아야 되거든요. 네, 여기서 가만히 막아오면 끊더라도 여기 단수가 선수되면 사는 수가 있죠. 네, 이 바둑은 제가 잡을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네, 찔러주고, 네, 이렇게 단수 쳐주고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네, 여기를 하나 이제 이어 놓으면 흑은 완벽하게 살았습니다. 우측은 네, 하나 이제 붙여주고, 네, 일단 이런 건 선수고요. 네, 좌측에서 이득을 많이 봤기 때문에 약간만 줄여놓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이어주고요.
하나,
막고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여기까지 막아오면, 네, 일단 흐름상은 정확한 계간은 아직 안 해봤는데 흐름상은 일단은 제가 이겼을 것 같아요. 이 정도 흐름이면. 우측이 좀 많이 줄어들었고 좌측이 일단 무엇보다 너무 많이 깨졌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여기 일단 이렇게 있고 이쪽도 지금 막으면은 뒷맛이 굉장히 나쁜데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네, 단수 치고 네, 뻗어서 네, 이제 거의 다 뒀습니다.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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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홉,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하나,
네, 큰 차이는 아니어도 조금은 이겼을 것 같아요, 제가. 네, 여기까지 이어놓고 이것도 기분 좋은 선수죠. 여기 뻗는 자리가 워낙 크네요. 이제 우상귀 입구자와 이제 좌측 날일자로 달리는 수. 네, 이거는 100이 안 됩니다. 네, 나가도 같이 나가는 수가 있어요. 이어주고 네, 상대분도 이제 그냥 평범하게 두면 졌기 때문에 약간의 승부수를 좀 노려보고 있습니다. 네, 가만히 나가는 수가 좋아요. 이 있는 수가 돼야 되는데 끊기잖아요. 네, 이제 큰 자리가 이제 우상귀가 가장 큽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제가 여기 붙여놓는 교환 하나 안 해놨네요. 이거를 해놨으면 네, 여기를 먼저 할게요. 이게 지금 선수거든요. 네, 백도 여기를 먼저 뒀어야 됩니다. 근데 여기 아까 선수는 아니었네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여기 붙이고, 네, 이제 거의 다 놓습니다. 이제 여기를 하나 찔러 놓고요. 이 막는 자리가 가장 크네요. 네, 하나 때려주고, 네, 이건 백이 못 버팁니다. 네, 끊어 놓고,
하나, 둘,
네, 때려서
하나, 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일단은 팻감이 이쪽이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안 받을 수 없거든요. 그렇죠. 받을 때 네, 단수 치고,
둘, 셋, 넷, 다섯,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하나, 둘, 셋,
백도 은근히 팻감이 많네요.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일단 여기 하나 팻감 쓰고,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하나,
네, 여기 팻감에, 네, 이쪽에 팻감이 몇 개 더 있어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하나, 둘,
네, 받아주고, 여기도 팻감이 되죠.
둘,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자리가 일단 지금은 받아야겠네요. 네, 팻감이 없기 때문에 그냥 끝내기를 하겠습니다. 네, 밀고 이제 이쪽을 둬서 다 뒀습니다. 네, 이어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 반패 하나 남은 것 같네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둘, 셋, 하나, 하나, 둘,
네, 백도 여기 하나 지켜야 되고요.
하나,
네, 다 뒀습니다.
둘, 셋, 넷.
개가 신청 한번 해볼게요. 반집을 줬네요. 반집. 아이고, 반집을 줬습니다. 제가 조금 이겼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개가를 조금 빨리 두는, 이제 서로 빨리 두는 바람에 이제 개가를 정확하게 못했었는데 조금 졌네요. 제가. 복귀 강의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실 질바둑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끝내기를 조금 제가 잘못한 것 같아요. 아까 여기서 사실 이 바둑이 제가 좀 큰 실수를 한 게 이게 순간적으로 선수라고 봤는데 이 수가 크게 크지가 않았어요. 여기는 그냥 지금 한 칸만 해두고 이쪽을 뒀어야 됐었습니다. 이쪽을 먼저 두고 이렇게 차지했으면은 이거는 제가 지금 승리를 했습니다. 지금 이긴 바둑, 이겼다고 생각한 바둑을 지금 반집을 줘서 조금 당황스럽긴 한데 이렇게 두고 이쪽으로 갔으면은 이거는 제가 좀 이겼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은 이렇게 가면 여기는 어차피 몇 집 안 되거든요. 뭐 잡아봤자 이쪽 당하는 게 워낙 커요. 네, 이렇게 하고 이렇게 마무리가 됐으면은 둔 다음에 제가 좀 아차 싶었거든요. 여기서 좀 흐름이 좀 역전을 당했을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진짜 역전을 당했네요. 네, 이 바둑의 패착은 제가 딱 다 알고 있습니다. 진 원인을. 여기서 이게 만약 선수만 됐으면은 뭐 당연히 이제 이쪽이 굉장히 큰 건데 백이 받아줘야 되면 이제 순간적으로 제가 여기를 딱 둠과 동시에 딱 이제 설명드리면서 두다가 원래는 이런 실수 잘 안 하는데 이제 중간에 여기서 이걸 하나 깜빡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띄었어야 돼요. 하나 띄워두고 이렇게 갔으면은 이 바둑은 제가 한 두 집 반, 최소 한두 집 반? 한 두 집 반 정도는 이겼을 것 같은데 아무리 못해도 한 집 반까지는 제가 이긴 바둑이 확실합니다. 네, 이제 이긴 바둑이었는데 좀 아쉽게 졌네요. 이거는 거의 다 이긴 바둑인데 네, 좀 너무 아쉽게 졌고, 초반 같은 경우는 대국을 좀 오래 해서 이제 간단하게만 설명드릴게요.
사실 상대분 여기서 행마가 별로 안 좋았어요. 여기서 사실 이렇게 치는 것보다는 그냥 뻗고 이제 이렇게 전투를 하는 게 백이 더 배석상은 더 좋거든요. 근데 이걸 치는 흐름이 돼서 흑이 스타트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렇게 둬서 여기서 제가 좀 착각한 게, 이게 수상전 자체가 이제 사실 백이 수가 워낙 없어서 여기서도 좀 아무래도 10초 바둑이고 하기 때문에 이런 실수는 서로 이제 오갈 수 있거든요. 네, 이거를 순간적으로 먼저 잡는다고 봤는데 이게 막상 이렇게 연결되고 이렇게 살아나가니까, 백도 살아나가니까 실전 당시는 괜찮다고 봤는데 이게 크게 좋지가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좌상 쪽이 이제 완전히 백이 깔끔하게 저기가 처리가 됐잖아요. 그래서 저기서 조금 안 좋았던 것 같고, 결과적으로는 팻감을 이제 여기를 쓰고 여기를 뒀을 때 팻감을 이렇게 썼어야 됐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쓰면은 이걸 안 받을 수는 없거든요. 잡더라도 이렇게 끊어서. 네, 이거는 이제 제가 이제 좋은 상황인데, 그래서 여기를 팻감 쓰면 백도 받아야 됩니다. 뭐 이렇게 받든 뭐 이어서 받든, 이어서 받는 건 너무 당했기 때문에 이렇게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패를 때리면은 다음 팻감이 백이 만만치가 않아요. 뭐 이런 팻감을 쓰더라도 나가고 이제 이쪽이 또 끊기는 게 있어서 이제 팻감이 사실 잘 안 됩니다, 저기가. 네, 그럼 그렇다고 여기 이을 수도 없잖아요. 이게 끊기기 때문에. 그래서 팻감을 제가 여기를 결과적으로 썼으면은 더 쉽게 이제 이기는 바둑이 이제 확실하게 될 수가 있었거든요. 네, 너무 좋다고 본 나머지 쉽게 팻감을 썼지만 이수가 결과적으로 좀 한 방에 못 끝내는 좀 실수가 됐던 것 같아요. 네, 결과적으로는 취중 갔으면 백이 곤란합니다. 네, 이 4점이 잡히면은 이거는 뭐 4점이 워낙 요석이어서 백이 많이 안 좋습니다. 네, 실전에 이제 여기 두고 이렇게 넘어가긴 했지만 저 좌상 쪽이 너무 백이 탄력 있게 이제 살아버렸어요. 그래서 조금 안 좋았고, 네, 좌하귀는 이제 정석 과정의 이제 진행이고요. 진행이 됐고, 네, 여기서 일단은 이제 조금 위험한 상황이 됐지만 이제 상대분도 이제 사활을 조금 착각한 것 같아요. 이게 원래는 잡으러 간다면 원래 정확한 급소는 이제 여기가 이제 급소가 됩니다. 여기를 두고 일로 두는 거는 이제 이렇게 연결해서 잡히고요. 이렇게 집어넣으면은 이렇게 둬서, 이게 제가 얼핏 생각해 봤을 때 이게 잡혔다고 봤거든요. 이렇게 젖히고 이런 식으로 막아오면 이게 궁도가 잡히는 궁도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굉장히 여기서 한 방에 무너질 수 있는 상대방의 찬스였거든요. 네, 여기서 이제 여기를 둬서 이게 손쉽게 살아서는 뭐 바둑이 뭐 흑이 갑자기 또 너무 좋아졌어요. 너무 좋아진 상황이 됐고 추격을 많이 한 겁니다.
이렇게 쭉 가다가 여기서도 다 백이 수순들이 다 좀 이상합니다. 제가 마지막에 좀 하나 초반이랑 마지막 하나 실수를 해서 뭐 지긴 했지만 백이 형태가 굉장히 안 좋아요 지금. 네, 이렇게 되고 나가서 쭉 이렇게 둬서 여기까지 이렇게 돼서는 흑이 뭐 아주 큰 차이는 아니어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이제 뭐 두 집 반 내지 세 집 반, 한 반면 10집 정도는 흑이 이제 이겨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딱 바둑이 마무리가 된 거거든요. 이제 가고 있는 건데 이후로 이제 서로 잘 두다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마지막 수순에서 여기에 좀 헛수 끝내기를 하면서 여기서 지금 제가 역전을 당했어요. 이 수를 이제 안 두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자리를 뒀으면은 이게 지금 얼핏 봐도 5집이 넘는 자리거든요. 네, 이거 하나 해놓고요. 근데 여기는 뭐 몇 집 안 되죠. 뭐 두세 집밖에 안 되기 때문에 여기를 갔으면은 제가 확실하게 승리하는 바둑이었네요. 네. 이제 원래는 이제 좀 완벽하게 이겨야 되는 바둑인데 이제 끝에 실수가 초읽기 과정에서 이제 나오면서 이렇게 지게 되었고요. 그래도 영상 보신 여러분들 이제 승패 떠나서 잘 감상하시고 이제 많은 실력 발전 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영상 좋으셨다면 이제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대구편 강의 레슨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 채널 보시면서 더 많은 영상 보시면서 더 실력 발전을 빠르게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멤버십 회원 이렇게 가입해 주셔서 더 많은 영상 보시면서 이제 고급 유단자 단계까지 이제 빠르게 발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